건강한 유제품 K-MILK. K-밀크란 국내산 우유로 만든 제품에 한하여 인증된 제도입니다. 유제품 소비량은 점점 증가하고 있는 반면 수입 유제품의 급증으로 인해 국산 원유의 자급률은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. 우유나 유제품 살 때 원산지 확인해보셨나요? 소비자의 알 권리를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진 국내산 표시법 K-MILK. 제품 용량 중 국내산 원료 함량이 50% 이상이며 사용 원유 함량의 100%가 국내산이고 인증심사 결과 부적합 사항이 없는 제품에 한하여 K-MILK 마크를 부여받습니다. K-MILK 마크가 부착된 유제품은 푸드 마일리지가 제로에 가깝습니다. 푸드 마일리지란 식품이 생산, 운송, 유통을 거쳐 소요된 거리를 뜻하는 말인데요. 수입 원유는 최소 한 달을 거쳐 우리나라로 배송되는데 푸드 마일리지의 값이 클수록 식품의 신선도는 떨어집니다. 국산 원유를 사용한 K-MILK 제품은 건강하고 신선한 우리 우유입니다. 대한민국 우유로 만든 제품에 한하여 인증된 우리 먹거리. 우유 및 유제품 구입 시 국산 우유 사용 인증 마크 K-밀크를 꼭 확인하세요.